장입니다. 잠언 30장 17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30장 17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내가 심히 기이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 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 기본 질서를 어지럽히는 유형들, 또 그런 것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그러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역사하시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모에게 패역을 행하는 자에게는 하늘 아버지의 무서운 심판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30절 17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네. 자, 아비를 조롱하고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 그 불효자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 까마귀나 독수리 새끼에게 눈이 먹힌다. 이것은 그 시체가 평안히 매장되지 못하고 버려져서 들짐승의 먹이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계약적 저주를 가리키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언약과 율법을 거역한 자는 돌에 맞아 죽거나 나무에 달려 죽임을 당할 뿐만 아니라 고향에서 쫓겨나서 이방 땅에서 죽게 되리라. 이렇게 출애굽기 신명기 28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가 있다? 그러면 그들 또한 무시무시한 형벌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이 부모 공경은 너무나도 중요한 율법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0장에 십계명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도 부모 공경을 강조하고 있고 십계명 안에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렇다고 이것이 문자 그대로 그러느냐? 그렇지 않죠. 문자 그대로 아비를 조롱하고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 얼마나 많습니까? 뭐 예수님 믿는다고 다 효도합니까? 그렇지 않죠. 만약에 이것이 말씀대로 그러면 지금도 길에 지나가면 하루에 한 명씩 까마귀에 다 눈 찍혀가지고 다 그렇겠어요. 아마. 그죠? 하루도 수십 명이 저기 서울시청만 가도 거기서 수십 마리가 달려들어가지고 아마 다 눈이 모자라겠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폐경무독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을 문자적으로 보기보다는 하나님의 심판이 그 정도로 엄중하게 임할 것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더 중요하게 여길 것은 여기서 말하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라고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뭐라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이렇게 부르게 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또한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육신의 부모에게 있어서 순종하고 마음을 다하는 게 당연하듯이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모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고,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다? 그러면 이런 저주를 우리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육신의 부모뿐만 아니라 영혼의 부모에게 마음을 다하는 그런 태도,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모를 공경하고 섬기는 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약속이요. 또한 육적인 부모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부모 되시는 우리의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도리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성경은 분명히 이 부모에게 행하는 것에 대해서 엄중하게 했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도 항상 겸손하게, 항상 하나님께 늘 엎드리는 마음으로, 공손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필요하죠. 뭐 대중에는 그렇게도 말을 하죠. 뭐 요한복음 15장에 뭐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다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하지만, 사실 성경 그 많은 구절 중에 내가 너희를 친구라 불렀다 이게 사실 하나잖아요. 근데 그걸 가지고 친구 아니냐고 막 그러면서 너무 맘먹으려고 하고 그런 거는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했다는 것은 친밀감을 얘기한 거지, 친구야, 이제는 뭐 편하게 지내 뭐 이런 것을 너무 이렇게 깊이 받아들이면 좀 안 되겠죠. 우리가 뭐 선후배와의 관계도 그래요. 선배가 되게 편해. 너무 편해서 후배가 아유 말 좀 놔도 돼요? 네. 뭐 우리 한번 이렇게 야자 타임 한번 할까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쳐봐요. 그러면 선배가 너무 착하고 그러니까 그래 편하게 말해. 그럼 편하게 말했다고 해서 뭐 버릇 다 내려놓고 그냥 야 이놈아, 어? 뭐 이러면서 막 한다 그러면 얼마나 황당해. 이 선배 입장에서는 후배가 그냥 귀여우니까 편하게 말해. 그냥 이렇게 말한 거지. 그걸 가지고 막 이렇게 하게 되면 아니잖아요. 그 예의상 그런 거죠. 선배도 편하게 말해. 그러면 후배도 아예 아니에요. 그냥 농담이었어요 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냐? 그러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선배에 대한 어떤 대우나 이런 게 온전치 못한 거겠죠. 이 사실 요한복음 15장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그가 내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함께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내가 너의 친구까지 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친밀함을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런 친밀함 가지고 아유 예수님은 나의 친구인데 뭐 라고 하면서 너무 맹목적으로 아니면 너무 쉽게 이렇게 대한다. 이것은 좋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모든 것 되심을 우리는 잊지 말고 항상 하나님 앞에 조심스럽게 겸손하게, 물론 뭐 구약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한다고 뭐 하늘에서 뭐 번개가 치고 뭔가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기 때문에 은혜로 주신 것을 오히려 감사하게 여기고 감격하며 나아가는 태도가 필요하겠죠. 근데 사람은 교활해요. 잘해주면 기어올라. 너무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고 하다 보면 버릇이 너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손주를 키운다. 뭐 아들이 자녀가 어리다. 뭐 어리고 그러니까 막 귀여울 수 있잖아요. 귀엽다 귀엽다 해주니까 세상 모르고 막 기어오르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막 실제로 막 꼬마아이인데 막 부모님 따귀도 막 때리기도 하고 너무 편하니까 막 누가 봐도 좀 눈살을 찌푸리는 모습이 많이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부모가 잘해주고 뭐 할머니 할아버지가 잘해주면 이 자녀나 손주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하면서 더 마음을 다하면 어때요? 그럼 더 사랑해주고 더 깊어지죠. 그런데 그렇지 못한 현실이 참 많아요. 잘해주고 정성을 다하고 그러면 세상 높은 줄 모르고 기어오르는 그런 것이 인간의 습성인 거예요. 이 하나님에 대한 태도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가 은혜로 너를 불렀다. 근데 그 은혜를 남용하게 되고 은혜인데 뭐 그러면서 아무런 그런 것도 없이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죠. 우리가 뭐 찬양하는 거나 무엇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많은 교회들이 뭐 은혜로 하지 뭐 이런 맹목 아래 연습도 제대로 안 하고 은혜로 하지 뭐 준비도 제대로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다는 것은 뭐예요? 그만큼 내가 더욱더 감격하고 더 많이 준비해야 되고 더 많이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드려지는 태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은혜 받은 자, 진정으로 은혜 받은 자는 자신의 모습을 분명히 알아서 더욱더 겸손히 나아가는 자지, 은혜를 받은 자는 결코 방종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우리가 분명히 알았다면 내가 방종하려고 하지도 말고 그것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 아니냐고 그러면서 오히려 생색내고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겸손하게 나를 자녀 삼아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감격함으로 그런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늘 바라보며 나아가는 태도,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경외하는 자라면 하나님께서 나를 아빠 아버지라 부르셨음에 감사하면서 감격함으로 더욱더 겸손히 조심스럽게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나아가는 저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인간이 어떤 노력을 기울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숨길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을 우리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8절부터 우리 20절까지가 한 맥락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심히 기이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와 여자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아멘. 자, 내가 심히 기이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다. 그 서넛 중에 네 가지를 말하죠. 처음에 뭐라 그럽니까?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를 알 길이 없죠. 하늘을 날았기 때문에 어디를 날았는지 그렇게 알 수가 없죠. 뭐 독수리가 다니면서 뭔가를 싸면서 다니는 것도 아니고 슉슉 지나가고 하니까 어디서 지나가는지 알 수가 없죠. 자, 그 다음에 뭐라 그럽니까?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야. 그렇죠? 뱀의 속도 아십니까? 뱀의 속도가 얼마나 빠릅니까? 그래서 어렸을 때도 뱀 이렇게 도망갈 때 직선으로 하지 말고 막 지그재그로 다녀라 막 많이 나오잖아요. 그만큼 뱀이 빠르잖아요. 엄청나게 빠른데 그 빠른 이유가 뭐예요? 자취를 안 남기고 배로 슉슉슉슉 밀면서 다니기 때문에 너무나도 빠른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자취가 보이지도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 정도로 뱀의 자취를 알 수 없을 정도로 뱀은 빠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 그 자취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어디로 지나가는지 어디를 넘었는지 도저히 알 수 없는 것이 뱀의 자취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가 나오죠. 자, 배도 어떻습니까? 바닷물이 지나봐야 계속 물이 그대로 모이기 때문에 어디로 지나가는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배도 어디로 지나가는지 알 수가 없다. 그 자취는 알 수 없다, 이렇게 말하죠. 마지막으로 남자와 여자와 함께한 자취다. 남자와 여자는 서로 약속 가운데 만난 거잖아요. 그래서 서로 딱 잡아떼면 모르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가 변심하면 걸리겠죠. 그러나 변심하지 않는 한 서로 끈끈한 마음이 있으면 변하지 않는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20절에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음녀가 뭐겠습니까? 뭐 요즘 말로 말하면 뭐 꽃뱀이나 뭐 이런 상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기를 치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사기쳤다 말하는 사기꾼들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딱 잡아떼죠. 아주 기술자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도저히 알 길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이런 것들이 뭐냐? 자취가 안 남는다. 자취가 안 남는다라는 것에 대한 결론은 뭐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자취가 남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취가 없다. 이 어떤 자취를 알 수 없다라는 것은 인간의 한계를 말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자취를 뛰어넘는 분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독수리가 어디로 지나가는지, 배가 어디로 지나가는지, 또 뱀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이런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에요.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사실은 강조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본절은 은밀한 곳에서 온갖 죄악을 저질러 놓고도 이를 감추고 치미를 떼는 인간들의 행동을 꼬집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대단한 기술자, 뭐 이런 사람들은 범죄를 하고도 완전 범죄하고 그냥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왜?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은 속이기가 쉽거든요. 사람은 보이는 순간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을 속이는 건 너무나도 쉬워요. 그러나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 이것을 잠언 기자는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죠. 시편 139편 7절, 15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오리까? 그리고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지 못하였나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시편 139편 9절에 보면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기서 거할지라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사람들이 어디에 도망가고 싶고 어디 떠나고 싶고 그럴 때 어디로 가는지 아십니까? 바다로 가요. 네. 여행 나왔어요. 바다 나왔어요. 그럼 어딘 줄 알아? 바다가 한두 군데예요? 어디 간다 그러면? 그런데 그런 곳에 도망간다라는 건 뭐예요? 피하고 싶다 이거죠. 사람 눈을 이제 피하고 싶어요. 나는 이제 좀 도망가고 싶어요. 이런 뜻이에요. 아, 나 어딘지 여행 떠나고 싶어. 바다 가고 싶어. 이 바다 가고 싶다라는 게 무슨 말인 거예요? 아예 잠적하고 싶다 이런 말인데 그 사람은 그것을 통해서 아, 나는 이제 자유를 누리고 아무도 터치하지 않는 곳에 가고 싶어 이런 말이에요. 근데 아무도 터치하지 않는 곳, 거기가 어디 있습니까? 없다라는 거죠. 왜? 하나님이 거기서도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거기서도 계셔서 야, 너 힘들다며, 너 외롭다며, 너 어렵다며, 뭐 그러면 너 나와 함께 있어야지. 너 어디 도망가. 네가 어딜 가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신묘막측하고 인간의 모든 것을 아시느냐. 창세기 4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4장 제가 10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장 10절에 보면 가인이 아벨을 죽인 다음이에요. 가인이 아벨을 죽인 다음에 뭐라 그러느냐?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핏소리가 호소한대요. 핏소리도 들어. 하나님은 이렇게 죽으면 그 피가 뭐 살아있는 어떤 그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피가. 근데 그것이 호소하는 소리까지도 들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신묘막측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그런 분이심을 알 수가 있죠. 또 히브리서 4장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오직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 하나님 앞에 어느 무엇도 숨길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따라서 이러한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죄를 범하고 감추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가중시키는 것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을 점령할 때도 하나님이 알았잖아요. 야, 제비 뽑아. 아간이 딱 걸리잖아요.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어떤 범죄를 했는지 이런 모든 것 다 심중에 있는 거 다 아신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의 아내 그 사라가 자녀가 있을 것이다 그 말에 비웃잖아요. 혼자 비웃었는데 하나님이 또 비웃었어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악한 생각을 품지 말 것뿐만 아니라 약하고 실수하여 범죄하였다면 숨기지 말고 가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나아가는 그런 태도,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굳이 감추려거든 죄를 감추지 말고 선행을 감춤으로 은밀히 보시고 갚으신 하나님으로부터 넘치는 칭찬과 상급을 받는, 그래서 감추되 나쁜 것을 감추려고 하지 말고 좋은 것, 선한 것을 감추려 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죠. 우리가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선행을 하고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뭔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어려운 자, 힘든 자를 도우면 하나님이 다 아시고 돌봐주시잖아요. 그런 마음을 분명히 알아서 세상에 속되고 악한 것은 주님 앞에 밝혀내고 선하고 아름다운 것은 주님 앞에 오히려 숨기고 주님 찾아보세요. 오히려 이러는 마음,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상급을 받기에 힘쓰며 감추인 것에는 확실하게 주님 앞에 회개하고 자백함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늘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성도는 세상이 아무리 혼탁하다 할지라도 흔들림 없이 진리의 길을 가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우리 잠언 오늘 읽었던 구절 그 뒤에 보면 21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부터 23절까지가 또 하나의 맥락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진동시킨다, 이 말은 그 소식의 내용이 너무나 놀랍고 충격적이어서 듣는 이의 몸과 마음이 심하게 흔들리고 떨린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만국의 보배 곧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하늘과 땅과 바다와 만국이 진동하리라, 이렇게 학개서 2장 6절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그리스도의 오심처럼 좋은 사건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탄식할 수밖에 없는 사회적인 추문이나 스캔들, 이런 것에 관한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사건을 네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두 가지는 남자에 관한 것, 그리고 뒤에 두 가지는 여자에 관한 것입니다. 자, 먼저 22절에 보면 뭐라 그럽니까? 곧 종이 임금된 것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임금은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자예요. 그죠? 그 당시 때 그대로 잘 나가고 또 이때만 해도 진골이라고 그래서 왕의 자녀가 왕이 되잖아요. 아주 많은 권세를 가지거나 힘이 있거나 그런 왕의 족속들이 왕이 돼요. 그런데 반대로 여기서 말하는 종은 뭐예요? 종은 아예 신분도 없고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막일이나 미천한 자, 이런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이 갑자기 왕의 자리에 오른다? 있을 수 없죠. 그런 황당한 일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자, 미련한 자가 배부른 일이 나오는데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미련한 자는 어리석은 행동들로 인해서 굶주리고 천대를 받아야 당연한 일이죠. 그러나 그들이 오히려 굶주리고 천대를 받는 것이 아니라 뭐라 그래요? 오히려 음식으로 배부른 일이 일어난다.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이 역시 참 놀랄 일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3절을 보면 이제 여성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자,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미움을 받는다. 이전에 개역 한글에는 꺼림을 받는 계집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행실이 불량하고 문란해서 모두로부터 미움을 받는 여자를 말해요. 근데 모두로부터 미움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뭔가 시집도 못 가고 뭔가 버림받은 채 살아갈 것 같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그녀가 어떻게 됩니까? 시집을 가게 되었다라는 거죠. 참 탄식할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주모를 이은 일이 언급되고 있는데 이것은 남자 주인이 부인과 사별했거나 이혼을 했을 경우 그 안주인의 자리에 여종이 앉게 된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안주인의 자리에 갑자기 여종이 거기에 함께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나아가서 남자가 멀쩡한 부인을 내쫓고 여종과 새로 결혼한 일을 나타낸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의 배후에는 남주인과 여종 사이에 이 모종의 불륜과 부정이 있을 수도 있겠죠. 따라서 이러한 소문을 듣게 되면 사람들은 놀라고 탄식하지 않을 수 없다, 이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있을 수 없는 네 가지 일들을 예를 들면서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느냐, 이런 일이 있으면 사람들이 놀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자, 이것이 성경을 보면 실질적으로 그런 황당한 일들이 드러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하스나 므낫세처럼 인격적으로 졸렬하고 영적으로도 악하고 종보다도 못하다고 여겨지는 자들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왕이 돼요. 그리고 이세벨이나 아달랴처럼 잔인하고 포악할 뿐만 아니라 이전의 행실조차도 의심스러운 여인이 왕비가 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또 나발 같은 사람, 우리가 사무엘상 25장을 보고 있는데 거기에 나발 같은 사람이 얼마나 인격적으로나 말도 안 되고 불량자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의 재산이 너무나도 많아. 그런 거 보면 놀랄 일이 그지없죠. 어떻게 저렇게 악당으로 살았는데 저렇게 부자로 잘 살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매국노처럼 나라를 팔아먹었는데 오히려 더 부하게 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또 어떤 사람은 각종 스캔들이 끊이지 않은 사람인데 어떤 여성이 과거에 끊이지 않는 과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명문가에 시집을 가서 귀한 집 며느리로 이렇게 지내는 경우도 있고, 이 세상에 생각지 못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것이 세상을 진동시키는 일이다, 이렇게 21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세상을 진동시킬 뿐만 아니라 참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목부릴견, 그래서 차마 눈뜨고 봐줄 수 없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상의 눈에도 이러할진대 조그만 악에도 용납하지 않으시는 공의와 질서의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는 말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세상을 보면서 탄식하는 하박국 선지자에게 당신 자신이 그 같은 세상의 어지러움과 패역한 죄인들의 득세를 결코 묵과하지 않을 것이고 반드시 때가 되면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하박국 2장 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세상에 경악스러운 일, 말도 안 되는 일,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사람은 그것을 가지고 놀랄 방법밖에 없어요. 놀랄 수밖에 없잖아요. 뭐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가 어떤 일을 저지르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결코 지나쳐 보지 않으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결국 결코 지나치지 않으시고 그런 놀라운 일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말도 안 되고 어떤 불의가 더 선하게 보여지고 이런 것들이 있다면 확실하게 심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이 어지럽고 혼탁하며 모순과 불합리한 것들이 가득 차 있을수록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럴수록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그래도 선하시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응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고 더욱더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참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지체 없이 하나님이 심판이 이루어지는 날 의로운 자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천국에 온전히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생각지 않은 악들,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상황들, 이런 것에 있어서 우리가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굳게 믿고 하나님께서는 가장 선하게, 가장 의롭게, 가장 완전하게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세상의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모든 것을 맡김으로 하나님의 선하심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을 승리케 하시는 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늘 언제나 함께 하신 주님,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거룩되게 하리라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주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숨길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며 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기 원하시는 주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신 주님, 주님께 늘 감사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마음을 다하기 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